어르신들, 귀 건강 어떠신가요? 현재 우리나라는 60세 이상 인구 비율이 높아지고 있으며 어르신들의 노화로 인한 노인성 난청으로 진료받는 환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노화를 자연스러운 현상이라 여기며 미리 예방하지 않거나 제때 치료를 받지 않으면 더욱 심각한 청력 악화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청력 손상을 방치했을 경우 인지 능력이 30-40% 정도 더 빠르게 손실될 수 있으며 심한 경우 치매까지 발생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소중한 귀 건강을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떻게 하면 귀 건강을 잘 지키며 건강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을지 함께 배워볼까요?
안녕하십니까. 저는 삼성서울병원 이비인후과에 근무하는 문일준이라고 합니다. 저는 귀를 전공하고 있고 또 귀 질환 중에서도 특히 난청 환자분들을 치료하는 데 전념하고 있습니다. 노인성 난청이라고 하면은 또는 노화성 난청이라고도 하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생기는 난청을 의미합니다. 제가 그 난청의 기본 원리에 대해서 난청이 도대체 왜 오는지 그리고 우리는 소리를 어떻게 듣는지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흔히 귀를 외이, 중이, 내이 이렇게 세 파트로 구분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귀는 다 이 외이죠. 그래서 귓바퀴와 외이도가 있습니다. 소리가 바깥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소리라는 것은 결국 공기의 진동이기 때문에 그런 진동이 외이를 통해서 들어와서요. 여기에 고막이 안에 있는데 이 고막을 진동시키게 됩니다. 고막이 진동되면은 이 고막 안쪽에 이 중이 공간이 있는데 이 중이 공간에 이렇게 세 개의 작은 뼈, 그래서 우리가 이소골이라 부르는 세 개의 작은 뼈가 있고, 그래서 이 고막의 진동이 세 개의 작은 뼈를 진동시키게 되고, 이러한 진동이 다시 달팽이관 안을 진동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그 진동이 이렇게 연결돼서 달팽이관을 진동시키면은 달팽이관 안에는 유모세포라는 굉장히 작은 세포들이 수천 개 위치하고 있는데, 그런 유모세포들에서 그런 진동을 전기적인 신호로 바꾸어주게 되고, 그래서 그런 전기적인 신호가 청신경을 통해서 뇌로 들어가면은 우리가 그걸 소리로 인지하게 되는데, 그래서 이 난청이 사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전음성 난청과 감각신경성 난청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다시피 전음성 난청이라는 것은 이 달팽이관이나 신경은 다 정상인데 이 바깥쪽에서 달팽이관까지 이제 소리가 들어오는 그 경로에 문제가 있을 때는 소리가 전도 또는 전음이 잘 안 된다 해서 우리가 전음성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이 달팽이관이나 청신경이 망가지게 되면은 그거는 감각기관인 달팽이관이나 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기 때문에 감각신경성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전음성 난청의 가장 대표적인 것은 귀지입니다. 바깥쪽에 소리가 들어오다가 외이도 입구를 귀지가 꽉 막고 있어서 소리가 더 이상 들어오지 않게 되면은 당연히 소리를 못 듣게 되겠죠. 그 외에도 고막에 문제가 있거나 중이강 내에 물이 차거나 염증이 생기거나 해서 바깥쪽에서 어쨌든 소리가 들어오다가 달팽이관까지 제대로 전달이 안 되면 그거를 전음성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실 노화성 난청에서도 나이가 들면서 이런 전음성 난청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노화성 난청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것은 감각신경성 난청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달팽이관이나 청신경에 문제가 생기는 것이고, 사실은 달팽이관 내에 수천 개의 유모세포가 있는데 그런 유모세포들의 이제 그 기능이 나이 들면서 저하돼 가지고 소리가 들어와도 그 소리를 우리가 전기적인 신호로 바꿔주지 못하기 때문에 뇌로 소리가 잘 전달되지 않아서 잘 못 듣게 되는 것, 이것을 우리가 노인성 난청 또는 노화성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난청과 이명은 무슨 관계가 있냐면은, 우리가 난청이 생겨서 바깥쪽에서 소리가 뇌로 잘 전달되지 않게 되면은 그럼 뇌에서 사실은 잘못된 보상작용, 우리가 이라고 이해를 하는데, 뇌에서 신호가 과활성화되게 돼서 뇌에서 신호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래서 내가 밖에서 소리가 없다 하더라도 내 머릿속에서 신호가 만들어져서 나에게만 들리는, 그걸 우리가 이명이라고 하고, 이게 사실은 청력이 정상인 분들에서도 많이 생기지만 난청이 있는 분들에서 특히 많이 생겨서 우리가 난청과 이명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래서 노화성 난청 또는 노인성 난청을 인지하는 첫 번째 증상 중에 하나가 내가 이명이 생기면은 아, 내가 혹시 난청이 생겼나 이렇게 한번 검사를 받아보는 게 좋을 정도로 가까운 관계에 있습니다. 우리가 이명을 치료하려면은 난청을 치료하면은 그 근본 원인을 해결하는 것이니까 좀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제 항상 우리가 난청을 치료한다고 이명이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서 이제 이명 치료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한 방법으로 난청 치료가 이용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명을 이제 생기면은 사실 제일 중요한 것은 제일 처음에는 이명이 주로 조용한 데서만 들리고 시끄러운 데서는 내가 이제 신경 쓰지 않으면 잘 안 들리고 하니까는 그렇게 크게 일상생활에 불편하지 않은데, 대부분의 분들은 이 단계에서 그냥 이게 무던하게 신경 쓰지 않고 지내다 보면은 이명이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일부에서 이런 이명에 대해서 계속 괴로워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다 보면은 이명이 계속해서 커지게 되고 없어지지 않는 상황까지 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그런 이명을 치료하기 위해서 이런 인식을 개선하는 이명 재훈련 치료라든지 아니면은 주변에 다양한 소리를 만들어서 이명 소리 자체에 대한 관심을 좀 이게 낮추는 그런 소리 치료라든지, 아니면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난청과 동반된 이명의 경우에는 난청을 치료함으로써 이명을 좀 해결해 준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치료들이 이제 시행되고 있고, 그 외에 뭐 혈액순환 개선제나 비타민과 같은 약물 치료들도 시행되고 있지만 아직 이제 그런 약물 치료에 대한 이명의 효과, 치료 효과는 좀 불분명한 게 현실입니다. 그 난청과 치매에 대한 연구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 연구에서 난청이 있는 분들에서 인지기능이 저하되거나 치매가 있으신 분들이 훨씬 비율이 높고, 또 하나는 난청이 있으신 분들을 우리가 한 10년 정도 오랜 기간 동안 장기간 추적 관찰했을 때 난청이 없는 분들에 비해서 치매 발생률이 2배에서 한 6배까지 높아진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알려진 사실은 난청은 확실하게 치매와 연관이 돼 있는데, 그러면 이게 도대체 무슨 연관이 돼 있느냐, 뭐가 먼저냐, 치매가 먼저냐, 난청이 먼저냐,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아직 완벽하게 밝혀지지 않았는데, 우리가 이제 생각하는 가설은 바깥에 나가도 이제 자신감이 결여되고 의사소통이 힘들다 보니까 주로 혼자 있게 되고 많은 사람들과 만나는 상황을 피하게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사회적인 관계들의 형성이 잘 안 되기 때문에 난청이 있으신 분들이 시간이 오래 지나면서 치매 또는 인지기능 저하가 많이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관점이 하나가 있고, 두 번째는 난청 환자분들에서 우리가 그 뇌를 MRI 이미지로 분석을 해보니까 난청이 오래된 분들에서 뇌의 부피 또는 용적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는 것이, 감소되어 있는 것이 확인이 되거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런 인지기능을 관여하는 그런 치매와도 연관이 되고, 그래서 이 소리 자극이 계속해서 제대로 잘 안 들어가다 보니까 뇌의 여러 부위가 활성화되고 자극되는 것이 좀 덜해서 치매가 발생하는 것이 아닌가, 그런 이제 의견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고민하는 것은 난청을 치료하면은 그러면 치매를 과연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 또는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을 것인가. 왜냐하면 최근에는 고령화 사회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육체적인 건강도 중요하지만 정신적인 건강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난청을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데, 이 난청을 치료했을 때 인지기능 저하를 예방할 수 있다 라는 연구 결과들이 최근 들어서 조금씩 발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난청을 그럼 어떻게 치료할 것이냐? 그런 여러 가지 치료법 중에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가 그런 보청기 사용입니다. 그래서 보청기나 아니면 뭐 난청이 정말 심하신 분들은 인공와우 수술이라든지, 아니면 아까처럼 전도성 난청이 있는 분들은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저희가 난청을 좀 해결할 수가 있는데, 이런 여러 난청을 해결함으로써 치매 그리고 인지기능 저하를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저희는 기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그런 식으로 적극적인 청각 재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난청에서 전음성 난청 또는 전도성 난청이라고 해서 아까 달팽이관이나 청신경 자체는 괜찮은데 소리가 들어가는 경로에 문제가 되는 경우는, 그런 경우는 저희가 수술적인 치료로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고막에 구멍이 있으면은 고막의 구멍을 저희가 잘 메꿔드리면 되는 것이고, 이소골에 문제가 있거나 중이강 내에 염증이 있으면은 그런 염증을 제거하면은 다시 잘 들을 수가 있죠. 그래서 그렇게 수술적으로 해결 가능한 난청이 있으니까 일단 난청을 치료할 때 먼저 내가 나의 난청이 수술적으로 치료가 가능한 난청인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전음성 난청이 아니라 내 난청이 나이가 들던 여러 가지 이유로 속에 세포가 망가져서 생기는 난청이라고 하면은 아직까지는 그런 세포를 재생시킬 수 있는 치료법은 없습니다. 물론 이제 머지않은 미래에 줄기세포 치료나 유전자 치료 같은 것들이 뭐 나올 수도 있겠지만 현재 의학기술로는 그런 것들은 아직은 불가능하고, 따라서 그런 경우는 난청의 정도에 따라서 치료를 달리하게 되는데, 그 중에서 난청의 정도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 중도 난청의 경우에는 현재로서는 가장 좋은 치료가 보청기입니다. 우리가 눈이 나빠서 안경 끼면은 이제 교정이 돼서 잘 보이듯이 보청기도 나의 청력 자체를 좋게 만들어주기는 어렵지만 보청기를 끼므로써 어쨌든 간에 내가 못 듣던 소리를 들을 수가 있으니까 훨씬 더 편리하고 의사소통을 훨씬 원활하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제가 보청기를 실제 외래에서 처방을 해드리면은 많은 분들께서 초기에는 매우 불편해하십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굉장히 나의 난청이 심해졌기 때문에 나는 주변의 소리나 소음들을 많이 듣지 않고 조용한 환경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지금 현재 나의 뇌는. 그런데 이제 갑자기 보청기를 처방해서 주변의 소리를 증폭해서 들려드리면은 내가 지금 한 몇 년간 잘 못 듣던 주변의 소음들, 뭐 예를 들면 자동차 지나가는 소리라든지 뭐 타자 치는 소리라든지 이런 여러 소음들이 들리게 되면서 뭔가 좀 시끄러운데 좀 왕왕거리는 것 같고 좀 불편한데 이런 느낌을 많이 가지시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 뇌가 다시 그런 증폭된 새로운 소리에 적응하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시간을 충분히 우리가 고려해서 보청기를 착용을 해야 되고, 보통의 경우는 한 3달 정도를 보청기를 하루에 8시간 이상 잘 사용하게 되면은 우리 뇌가 다시 또 이런 증폭된 소리에 적응이 되면서 그러면서 보청기 소리에 이제 만족하게 되고 또 굉장히 새로운 삶을 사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보청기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난청이 있어서 보청기가 필요한 상황에서는 보청기를 적극적으로 착용하셔서 적응을 한 3달 정도 열심히 하시면은 훨씬 더 의사소통도 활발하게 되고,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치매나 인지기능 저하도 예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좋을 수가 있고요. 난청의 정도가 더 심해져서 보청기로도 잘 해결이 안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70데시벨이라는 수치를 기준으로 해서 70데시벨보다 청력이 더 떨어지게 되면은 고도 난청 또는 심도 난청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런 난청에서는 사실은 보청기를 써도 소리가 잘 안 들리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달팽이관에 있는 세포들이 너무 많이 망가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는 달팽이관의 기능 자체를 대체하는 그런 수술을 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인공와우 수술입니다. 인공와우라는 기기가 개발돼서 지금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 흔히 쉽게 얘기해서 고관절이나 무릎관절이 망가졌을 때 우리가 고관절이나 무릎관절을 인공관절로 대체하잖아요. 그런 식으로 달팽이관이 망가졌을 때 달팽이관을 대체한다라는 개념이고, 그래서 인공와우 또는 인공달팽이관 수술이고, 그 기기를 달팽이관 안에다가 전극을 우리가 간단하게 삽입을 시켜드리면은, 그러면은 달팽이관 안에서 원래는 유모세포가 소리를 받아들여서 전기적인 신호를 만들어서 바꾸어서 뇌로 전달시켜야 되는데, 그 과정을 이 기기가 대체하는 겁니다. 그래서 밖에서 소리가 들어왔을 때 그 소리를 전기적인 신호로 바로 만들어서 달팽이관 내로 전달해 주기 때문에 신경으로, 그러니까 다시 잘 들을 수가 있고, 그래서 역시 인공와우도 굉장히 중요하고 좋은 치료법입니다. 난청의 형태나 아니면 정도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이런 이식형 청각기기들을 이비인후과에서 이렇게 시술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청각 재활이 좀 더 중요하고 필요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이런 여러 가지 재활 방법들을 이용해서 삶에서 이렇게 의사소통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큰데, 의사소통을 잘 함으로써 주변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그럼으로써 정신적인 건강까지 같이 챙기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난청을 예방하는 방법은 사실은 그렇게 뾰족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노화 현상을 되돌릴 수 있거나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이죠. 근데 그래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것은 큰 소리에 노출되는 것을 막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아까 유모세포 말씀을 잠깐 드렸는데 달팽이관 내의 유모세포가 큰 소리에 노출되면은 굉장히 손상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뭐 젊은 남자분들이 사격 한 번으로도 소음성 난청이 생기고 이명이 생기고, 아니면은 소음 환경 하에서 근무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께서 소음성 난청이 굉장히 많이 생기는 걸 봐도 결국은 이 노화성 난청과 함께 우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 소음성 난청인데, 소음을, 그러니까 큰 소음에 노출되는 것을 예방함으로써 우리가 난청도 예방할 수가 있다는 것이고, 두 번째는 당뇨나 고혈압이나 아니면 굉장히 고지혈증이나 이런 기저질환들이 난청에 굉장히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친다라는 것들이 잘 밝혀져 있어서, 만약에 당뇨나 고혈압이나 이런 기저질환들이 있을 때 그런 기저질환 치료를 열심히 하시고 뭐 혈당 관리라든지 혈압 관리라든지 이런 거를 잘 하심으로써 또 난청도 함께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이제 동물 연구에서 이런 스트레스 또는 활성산소에 의한 그런 이제 그 유모세포의 손상이 확인이 됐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스트레스 관리라든지 아니면 활성산소를 예방할 이제 만들어지는 것을 예방할 수 있는 것들이 주로 비타민이나 아니면은 그런 야채, 채소, 과일 등 이런 이제 것들을 섭취하는 것을 이제 잘 하면은 그런 난청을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난청 자가진단 체크리스트. 전화 통화 시 잘 들리지 않아 어려움을 느낀다. 시끄러운 장소에서 대화에 큰 어려움을 느낀다. 여러 사람과 대화하는 것이 어렵다. 상대방과 대화 시 몸을 앞쪽으로 기울이는 경향이 있다. 상대방이 말할 때 중얼거리는 것처럼 보인 적이 있다. 상대방의 말을 잘못 이해하여 부적절하게 반응한 적이 있다. 상대방에게 다시 한번 말해달라고 요청한 적이 있다. 텔레비전 시청 시 다른 사람들보다 볼륨을 크게 한다. 여성이나 어린이의 음성을 이해하는데 어려움이 있다. 간헐적 또는 지속적으로 귀에서 소리가 난다. 5개 이상 체크 시 난청이 의심되오니 가까운 이비인후과에 방문해서 청력 검사를 해보세요.